이 낙원 어딘가에 삼위일체단 놈들이 고대 사원을 손에 넣었네. 문제는 그곳으로 걸어서는 갈 수 없다는 거지. 엘리아스는 메피스토, 바알, 디아블로의 제단에 대해 연구하고 있었네.
축복받은 자들만이 길을 열 수 있으리라.
그걸세. 하지만 대악마에게 축복을 받기엔 위험이 너무 크지.
그게 사원 안으로 들어가는 열쇠라면 위험을 감수하겠습니다.
바알의 제단이 가까이에 있네. 거기부터 시작하지.
준비가 안 됐어.
체력이 모자라. 시간이 더 필요해.
삼위일체단은 지옥의 군주들을 섬긴다네. 아니, 정확히는 예전에 그랬지. 놈들이 여기서 엘리아스와 함께 한다면 분명 릴리트를 섬기고 있을 걸세. 결국 힘의 문제겠지. 과거의 이단들은 대악마를 숭배했나. 악마들의 노예 취급을 받으면서. 하지만 엘리아스와 릴리트를 통해 악마들 위에 군림할 수 있을 거라 믿는 거겠지. 축복은 목적을 위한 수단에 불과하네. 엘리아스에게 필요한 건 안다리엘을 소환할 수 있는 악마의 힘이 있는 사원이지. 바알, 파괴의 군주. 역사 속 모든 전쟁의 배경에 녀석이 있었네. 분쟁에 있어서는 지치는 법이 없었지. 녀석의 진명을 말하게. 토르 바알로스.
토르 바알로스.
괜찮나?
나, 나는 괜찮습니다.
제단이 둘 남았다네. 디아블로 그리고 메피스토의 제단이지. 힘내게.
시간이 더 필요해.
디아블로, 공포의 군주. 필멸자들이 겪는 모든 공포와 악몽의 근원이라네. 언제나 그랬지. 녀석의 진명을 말하게. 알 디아볼로스.
알 디아블로스. 준비가 안 됐어. 기력이 부족해.
준비가 안 됐어.
메피스토, 증오의 군주이자 릴리트의 아버지라네. 조심하게. 이미 자네 안에는 릴리트의 피가 있으니.
그 정도는 감내할 수 있습니다.
그것 보게. 이곳의 힘이 이미 자네를 자극하고 있네.
감내할 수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뭐라고 말해야 하는지 알려주고 사원을 찾으러 가십시오.
아, 뜻대로 하게나. 준비되면 둘 메피스토스라는 이름을 부르게. 단 조심해야 하네.
둘 메피스토스.
아, 또 만나는군.
메피스토, 이제 네가 누군지 알아.
그래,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서로 돕지 못할 이유는 없지. 필멸자 엘리아스는 대악마들의 힘을 자기만의 목적으로 이용하려 한다. 요즘은 다들 제 분수를 모르는 모양이군. <laughs> 녀석의 간섭 때문에 과거의 메아리가 내 증오의 은신처에 흘러들었다. 하지만 너와 내가 모든 것을 바로잡을 수 있다. 네가 이 영역에 평화를 가져다 주면 내가 너에게 축복을 내릴 수 있을 것이다.
준비가 안 됐어.
대악마에게 무릎 꿇지 않겠다. 불카토스시여, 제게 힘을 주소서.
잘했다. 너는 타고났구나.
대악마가 필멸자의 도움을 필요로 할 줄은 몰랐는데.
그래, 내가 운이 좀 나빴지. 그 영혼석이라는 장난감에 갇혀서 다시 지옥에 떨어졌으니 내 정수가 다시 형성되는 중이라 내 힘에도 한계가 있다. 누구에게나 굴곡은 있는 법 아니더냐.
너에겐 더 끔찍한 운명이 어울리는데.
나는 돕겠다고 했을 뿐인데 너는 증오로 되갚는구나. 당분간은 그 분노를 릴리트에게 집중하는 것이 어떻겠느냐. 내 축복을 받고 릴리트를 파멸시켜라. 너희 세상을 구하는 거다. 내 형제 바알의 희생자다. 네 시대보다 훨씬 오래전 야만 용사의 땅에서 죽었지. 내 두 눈으로 직접 보았으면 좋았을 텐데. 하지만 내가 관여한 일이 아니다. 엘리아스가 대악마의 사원에서 균형을 무너뜨렸고 그 과거의 어둠은 내가 아닌 바알의 영역에 속한다. 난 그들의 증오를 환영할 뿐.